자, 유튜버들 어서 오시고, 일단은 요번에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수수료 쿠폰의 활용입니다. 수수료 쿠폰 활용. 수수료 쿠폰 활용이 뭐냐면은 일단 지금 받는 게 매주 30% 5장 받고 있죠. 그리고 지금 플레이 포인트 샵 여기 밑에 보면은 매주 3개까지 교환이 가능한 25% 3장이 있습니다. 매주 25% 3장 요렇게 받고, 그리고 또 어디서 받을 수 있냐면은 여기 스카이박스 패스에서 다들 아마 받으셨을 텐데 여기 무료 보상에 30%가 있고요. 또 일반 보상, 일반 패스 하신 분들이나 프리미엄 패스 하신 분들, 일반 패스는 30%, 프리미엄 패스에서는 35% 요렇게 받으셨을 겁니다. 그러면은 30%가 한 장 더 있고, 30%나 35%, 35%로 할게요. 35% 한 장 요렇게 있고, 또 지금 출석에서 일요일날 30%를 받으셨을 거예요. 30% 받으셨고 다음 주에도 일요일날 줍니다. 30%. 그래서 여기서 30% 받은 게 또 한 장 있고, 그리고 우리가 플레이 멤버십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이적시장 달성을 하면은 주는 것들이 10%부터 50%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달성 빨리 하신 분들은 이렇게 VIP가 되고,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달성을 하실 예정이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인데, 그러면은 매주 받는 게 이렇게고 이미 받은 게 이렇게라서 이게 지금 굉장히 넘쳐나실 거예요. 그래서 매주 받는 것도 다 못 쓰시고 그냥 없어지는 분들이 많고, 요거 25% 안 바꾸신 분들도 많고, 왜냐면 30% 다 안 쓰니까. 그래서 나는 팀을 맞췄고, 나는 팀도 맞췄고, 강장 이런 거 안 한다, 이런 거 하지도 않고, 맨날 수수료 쿠폰 있는 거 매주 사용하지도 않고 버리거나 해봤자 1, 2억 몇 천만 원 요런 거에다 쓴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또 그럴 것 같아서 좀 이득 볼 수 있는 방법, 이 수수료 쿠폰만으로도 좀 이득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강화를 하는 건데 안전하게 좀 강화를 해서 이득을 좀 볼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목록은 요 친구들이에요. 신규 시즌이 지금 비쌉니다. 신규 시즌이 비싸고 강화 재료가 얼마 전에 풀려서 싼 편이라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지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거라서 추천드리려고 하고, 지금 보면은 이제 강화재료가 많이 풀린 102, 103, 104 요렇게 사용할 수 있는 102, 103, 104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105짜리, 106짜리, 107짜리 이렇게 있는데 105짜리가 102를 이용한 거고, 106짜리가 103을 이용한 거고, 그리고 107짜리가 104를 이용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액별로 맞는 금액으로 자기가 가지고 계신 금액하고 수수료 쿠폰 개수 이런 걸로 생각해 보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기본 가지고 있는 돈이 조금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뭐 최소 금액이 한 20억 정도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르코 로이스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낮은 걸로 일단은 어떻게 되냐면 요거 하한가 걸면 사집니다. 하한가 걸면 사져서 6억, 9억 3천 으로 사신 다음에 1카에서 2카 가는 거는 이제 지금 시기가 좋은 게 뭐냐면 여기서 출석 이벤트에서 월요일날 하고 수요일날 그리고 목요일날까지 밑에 오버롤을 많이 뿌려요. 3에서 5강, 뭐 2에서 5강 이런 거 같은 것들이 한 93에서 99 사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금액별로 좀 보시면 되는데 많이 나오는 걸로 하시면 돼요. 지금 많이 나오는 거. 지금 같은 경우에는 97이 한 1000, 그리고 98이 2000 정도, 그리고 96하고 97이 얼마 차이가 안 나요. 97 이렇게라서 96은 별로고 97하고 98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2, 103, 아니 그러니까 밑에 오버롤 105하고 106 요 친구들은 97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친구들은 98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더 싸지면은 그 밑에 싸지는 애들, 많이 나오는 애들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마르코로이스가 9억 3천인데 요거 97 가지고 강화를 하면은 꽤 많이 찹니다. 아, 96 가지고 강화를 하면은 96 가지고 강화를 하면 얼마나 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강화 부스트 들어가면은 볼 수 있거든요. 요거를 96으로 강화를 하면은 요 정도 32% 정도 차기 때문에 한 3번 정도 하면은 아마 될 겁니다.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억 5천 정도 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카 강화하는데. 그리고 3카 강화할 때 102짜리 사용한다 그랬죠. 102가 지금 1억 정도 하거든요. 그럼 5억. 그러면 15억 8천으로 만듭니다. 만드는데 그리고 팔리는 거는 25억이면 팔려요. 그러면 수수료 쿠폰 쓰면은 15억 8천이니까 10억 정도라고 생각하면 8억입니다. 8억. 수수료 쿠폰 한 장 쓰면 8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높은 거 좀 보여드릴까요? 높은 거는 이제 메시가 지금 요거 한 90억 정도면 사실 겁니다. 90억 정도 사고 강화할 때 한 3억 정도 든다고 칠게요. 98 정도로 해가지고 3억에서 한 4억 정도 들어가겠네. 지금 기준으로 더 싸지겠지만. 그리고 2카에서 3카 갈 때 104가 지금 한 3억 정도 합니다. 3억. 3억 정도 하고 조금 높아 3억짜리 5개면은 15억. 그럼 16억 정도 든다면 110억 정도로 3카를 만들어서 지금 150억 정도에 팔면 수수료 쿠폰 쓰면 28억이 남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도. 요런 식으로 금액에 맞춰서 하시면은 돼요. 자기 금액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뭐 계산상이지만 메시만 다 10개, 수수료 쿠폰 10개만 해도 280억입니다. 일주일에 한 10개 정도 지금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수수료 쿠폰만 해도 한 250억까지도 막 가능은 해요. 이론상. 그리고 요게 이제 퍼센테이지를 좀 보여드리면, 이거 하나 가격이 좀 괜찮은 게 있나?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가격이 좀 싼 게 지금 다 비싸서 카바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바니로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냥 시카 사자. 강화 밑에 거 하면 지만 2카를 사고 강화를 하면 되고, 요거 103으로 하면 되거든요. 103으로. 103이 싸게 사면은 지금 한 1억 5천 정도에 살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보여드리니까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꽤 비싸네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5개를 넣으면은, 이렇게 5개 넣으면은 지금 한 80, 아니 90, 4.7칸 정도 되거든요. 이러면은 거의 한 80% 확률이에요. 거의 뭐 70 몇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으면은 지금 들어간 게 앞에 거 생각하고 10억, 10억에다가 1억 7천씩 5개. 지금 금액으로 해도 한 7억 5천, 8억 5천 정도 되겠구나. 8억 5천. 그럼 18억 5천 들었거든요, 제가 만드는데. 근데 요거 팔면은 지금 30억 정도에 팔립니다. 30억 정도 팔려서 수수료 쿠폰 쓰면은 18억 5천. 네. 요렇게 지금 비싸게 하고 그냥 사서 해도 9억 정도 이득입니다. 그래서 적은 금액으로 했죠. 들어간 비용이 지금 18억 5천이니까 18억 5천만 해도 9억을 벌 수 있는, 들어간 비용의 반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만, 이것만 만약에 10장, 9억씩만 해도 10장 해도 네, 90억인데 지금 대부분 가지고 계신 게 요거 5장, 요거 3장, 8장에다가 9장, 10장, 그리고 11장 플러스 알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가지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적은 금액에다가 수수료 쿠폰 쓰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업세트리고 그러는 거보다는 요게 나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요거 바로 붙으면 이득이지만 또 터질 수도 있잖아요. 붙을 확률이 높지만 터질 수도 있는데, 봐봐요. 18억 5천이잖아요. 근데 한 번 더 해. 그러면은 8억 5천 들어가겠죠. 그럼 27억입니다. 30억에서 27억. 네. 이트 해도 1카 1복 돼가지고 하면은 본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수료 쿠폰을 쓰면. 근데 본전 또는 조금 손해겠죠. 몇 천만 원 정도. 근데 한 번에 붙으면 이득이 10억. 근데 터져서 이트에 해도 마이너스 5천, 1억 이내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1억에 플러스 10억. 예, 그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붙을 확률이 80% 정도. 그래서 저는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최대한 수수료 쿠폰 안 쓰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예, 그렇게 해서 좀 안전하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강장 좀 알려드리고 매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수료 쿠폰 날리지 말고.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